너와 나를 부르시네. 말씀으로 말씀으로 우리들은 응답하네. 말씀콜센타 콜콜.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콜센타 베드로 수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태오를 부르시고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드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잘 알고 있다시피 마태오는 직업이 세리였죠. 세리는 당시에 부정한 직업이라고 치부되어서 경건한 유다인이라면 누구도 세리라는 직업을 갖지 않았습니다. 세금을 걷어들이는 것은 정당하고 또 필요한 일이지만 당시에 세리들은 부당하게 많은 세금을 징수해서 로마에 바치고 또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는 굉장히 부도덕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죄인을 주님께서 먼저 부르러 오셨다는 그 말씀이 오늘 복음을 읽으면서 사실은 맨 처음에 와 닿았습니다. 아, 나 역시도 그분께서 불러주셨다면 나도 그들 가운데 섞여 있는 죄인 중에 한 사람이 아니겠나라는 반성과 성찰을 먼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이 복음을 자세히 읽어보면서 오늘 제 마음에 와닿았던 내용은 또 다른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런 죄인들을 당대에 누구나 다 죄인이라고 일컫던 마태오라는 사람을 당신의 제자로 부를 수 있었던 그 어떤 계기가 되고 동기가 되었던 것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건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가 그만큼 열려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로 불렀다고 하더라도 마태오라는 사람이 공동체의 다른 식구들과 함께 어울리지 못했다면 마태오라는 제자는 지금까지 그 이름을 남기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공동체는 누구든 받아들일 수 있는 열려있는 공동체였고 또 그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것 이상으로 그들과 함께 살면서 복음을 나누고 우정을 나누고 또 함께 하느님 나라로 가는 그런 보기 좋은 공동체였지 않을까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양심이 있는 사람들이라서 또 우리의 어떤 부족한 점을 다른 사람 앞에 드러낼 수 있는 용기가 많지 않은 사람들이어서요. 역시 저를 포함해서요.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들을 쉽게 판단하거나 입으로 내뱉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속 우리는 이미 많은 선을 긋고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그 사람이 느끼지 못할 정도로 우리 스스로가 그 사람을 피하기도 하고 또 말을 거는데 인색하기도 하고 또 우리의 것을 나누는데 내 마음에 들고 내가 편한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를 원합니다. 그들과 함께 어울리지 않으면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조금 부족하고 죄인이라고 여기는 그룹과 선을 긋고 나는 그들과 다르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간접적인 내침을 당한 모든 이들은 알고 있죠. 내가 공동체에 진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또 그렇지 않은지. 만약 마태오가 간접적으로나마 제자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이었다면 마태오는 아마 과감하게 그 공동체를 나왔을 겁니다. 그런 열려있는 공동체가 예수님의 공동체였다는 사실이 오늘 다시 한번 저를 돌아보게 했습니다. 우리 자신과 조금 다르다고 해서 또 환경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살아온 삶의 방식이 나와 같지 않다고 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 우리 스스로 얼마나 많은 선을 긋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약에 누군가가 내가 그들보다 부족하다고 해서 나를 향해 선을 긋는다면 그것만큼 기분 나쁘고 속상한 일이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역시 우리 주변에 나와 조금은 다르게 살아온 사람들에게 선을 긋기보다 먼저 손을 내밀고 우리의 공동체로 인도하고 그들에게 먼저 우리의 사랑을 나누는 일에 주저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반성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죄인을 받아들일 수 있는 공동체, 그와 함께 어울려 주님께 갈 수 있는 공동체가 진정한 복음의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 저희 역시 그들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한다면 주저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주님 보시기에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 오늘도 애쓰고 계실 텐데요. 먼저 손을 내밀고 말을 건네고 또 따뜻한 정을 나눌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금 더 열어 풍요롭게 하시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 가다듬기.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모든 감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느껴봅니다.
성령 청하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언제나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여 주시니 저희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강의 내용 떠올리기. 마태오는 당시 유다 사회에서 부정하다고 치부되는 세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죄인으로 여겨지는 마태오를 당신의 제자로 부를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가 열린 공동체였기 때문입니다. 함께 살면서 복음을 나누고 우정을 나누고 하느님의 나라로 가는 보기 좋은 공동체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마음속으로 죄인이라고 생각되는 사람, 불편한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받아들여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의 모습을 담고자 한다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조금 더 열어주실 것입니다. 잠시 침묵으로 머무르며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주님과 대화하기. 내 마음에 떠오른 생각, 느낌을 주님께 마음속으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봅니다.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기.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저와 살아온 환경이 같고 삶의 방식이 비슷한 사람하고만 어울리고 싶어하고 불편한 것은 조금도 하기 싫어하는 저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성모님께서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아기 예수님을 받아들이시며 이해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모든 생애를 함께 하시며 모든 순간을 받아들이신 것처럼 저도 하느님이 주신 사람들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